시메티딘 아니야. 어.
아, 아니요.
아, 이거 치우셨어.
아까 내가 받아가지고,
응, 응, 그거.
아, 이거
네. 아까 여기, 여기, 여기 있었어요.
아니, 여기 있었죠?
그 가운데 있었어요.
여기 있었나?
응.
응. 사, 예, 약사님 보세요. 여기 사용 기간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네.
저 근데 지금 이건 거의 일 년 전 거잖아요.
제가 찍을게요.
지금이 구월 이십오일이잖아요. 오늘 날짜가.
네.
근데 이제 사용 기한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유통기한 지난 게 맞고요.
여기 서, 여기 서, 서 계세요. 여기. 등 보이게 등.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는 조제실이에요. 아까 저기 같은 경우는 창고고 반품한 물건들을 이렇게 놔두는 공간이니까 맞는데 여긴 조제실이에요.
네.
조제실이라는 것은 이제 환자들에게 이제 해당하는 의약품들을 이제 조제해가지고 그 판매하기 위해서 저장 진열하고 원료들이라던가 완제품들을 놔두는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조제실에 이제 유효기간이 지난 시메티딘 정제산 즉약약 실행제가 있었어요. 그거 같은 경우는 약사법으로 하면은 이제 사십칠 조 의약품 등의 판매 질서에 위반이 되는 거예요. 사십칠 조
어쨌든 여기서 조제하신 거죠.
네.
조제하신 건데 어쨌든 이렇게 판매를 하시려고 지금 조제를 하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봉씩 뜯어서 저기 앞에 이렇게 피로회복제.
근데 지금 패킹이 지금 패킹이 패- 패킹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응.
아까 저희가 해놓고 이렇게 이제 한 봉씩 나가는 거죠.
패킹을 지금 해놓으신 거죠. 해놓고
근데 왜 쓰레기통에다 버렸어요?
지금 당장 저기 오시니까 막 그러신 것 같은데
응, 응, 선생님, 이거 왜,
그러니까 이것도 전화다고 뭐라 그러실까. 근데 저희가 이천 명 한꺼번에 막 피로회복제 달라고 그러면 드리기가 뭐해갖고 해놓은 거지요. 저희가 막 이거를 해서 이렇게는 아니에요.
음.
이게 뭔데?
그 박스에 넣은 것도 이걸 뭐라 그러시면 아니에요.
아, 아니요.
여기 할아버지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저한테 약을 버리는데
약사님, 저기 제가 잠깐 여쭤볼게요. 여기가 창고예요, 조제실이에요? 조제실이죠?
아, 그렇게는 안 돼요. 제가 정리를 못해서 그렇거든요.
음.
근데 여기는 이 날짜는 돼 있어요, 이게요, 여기는.
조제실인데,
아까 그런 약 먹다가 저한테 버린 약들 있잖아요.
그 약 일단 다, 다 꺼내줘 보세요. 일단 거기 있는 거 다 꺼내줘 보세요.
아, 진짜 너무 이런 박스에 버린 약들, 이거는 다 버린 거예요.
아니, 아니 뒤에 보 일단 줘보세요.
아니, 일단,
아니, 이거 보세요. 이런 다 버린 약들인데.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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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아니 아니 조제된 것만 볼게요.
이거는 저, 유통기한인데 버려요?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버리신 약을 제가 모아놓은 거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아 알았어요. 아니, 조제된 것만 이 조제된 것만 볼 테니까
아, 근데 이게 몇 년 전 건데 저한테.
날짜가 안 적혀 있잖아요 지금. 이 유통기한도 지금
아, 이걸 되팔진 않아요.
네?
진짜로. 이걸 되파는 게 아니고 버리려고 다 모아놓은
근데,
잠시만요.
건데.
네.
이게 거의 엄청 많아, 이게 여기서 이렇게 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다 버리려고 해놓은 거. 이게 손님들이 돌아가시고 나면 저한테 버리잖아요. 약 쓰고 해달라고 그런 거 모아놓은 것도 있어요.
약사님, 이거 이렇게 안, 안 쓰실 거면 폐기를 하셔야 돼요.
그거 제가 잘못인 건지 알아요. 네, 폐기할게요, 진짜로.
근데 여기 조제실이잖아요.
아니, 폐기를 하려면 그때 바로 하시지, 이게 언제 건지 어떻게 알아요?
게다가,
제가
죄송해요.
보시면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이런 것도 다 폐기했어야 되는 약이에요, 예.
지금 이거는 지금 조제하셔 밑에 두신 거죠 이거.
이거는 그래요.
그렇죠. 지금 조제해가지고 지금 밑에 이렇게 빼놓으신 거죠.
에.
지금 이게 밑에 빼놓으신 거잖아요.
아, 이런 거는 다 저기 해서 해놔요.
어쨌든 지금 이거 대량 조제를 이렇게 미리 해놓으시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삼 일, 삼 일.
약사님 말씀으로는 미리 빨리 하기 위해서 이걸 해놓으셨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앞으로는 이제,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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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건 제가 잘못한 겁니다. 예.
일단은 이 점에 대해서는 한번 나오셔 저기 저희
네. 좀 봐주십시오. 이거는.
자 보세요.
이거는 이게 조제가 아닌 걸로 보고 좀 해놨으니까, 예, 예.
그럼 조제가 약사님 그러면은 제가 한번 다시 여- 잠깐만 여쭤볼게요.
앞으로는, 앞으로는, 예.